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식루프입니다. 오늘은 어제, 사실 그제죠, 그제. 그제 큰 이슈가 있었고, 그래서 어제 기사화됐던 한화오션, 산업은행의 블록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갑자기 이뤄진 블록딜이어서 어제 주가가 많이 빠졌죠. 어제 기사를 제가 캡처를 했었는데 11% 빠진 한화오션, 개미연 불쌍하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 있었고, 실제로 이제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기사는 여기 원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이 글은 구글에 지식루프라고 치시면은 지식루프 블로그가 나오고, 거기 경제공부 여기 클릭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상황을 좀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산업은행이 한화오션 보유 지분 19.5% 중 1,300만 주를 시간의 대량 매도 블록딜이라고 하죠. 예, 블록딜 방식으로 처분을 했습니다. 할인율은 8.557에서 9%로 이제 28일 기준으로 89,300원이었는데 종가가 그거보다 낮은 81,263원에서 86,647원 사이에서 팔았습니다. 주가가 어제 급락한 이유는 대량 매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항상 수요 공급 법칙이잖아요. 그래서 수요가 많으면은 가격이 올라가고 공급이 많으면 가격이 내려가고, 그래서 1,300만 주를 시장에다가 한 방에 내놨기 때문에 공급 충격으로 인해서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예, 급락했죠, 급락. 근데 문제는 이제 이 부분입니다. 산업은행이 향후 잔여 지분도 매각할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럼 산업은행의 잔여 지분이 뭐냐? 산업은행은 지금 전체 주식, 한화오션 전체 주식의 5,973만 주 정도를 갖고 있어요. 예, 5,973만 주 정도. 근데 지금 1,300만 주를 팔았죠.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산업은행이 갖고 있는 전체 주식 대비 한 21.8%를 지금 블록딜 방식으로 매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럼 나머지 한 79%가 남았잖아요. 예, 79%가 남았는데 그것도 이제 매각할 수 있다, 향후. 그렇게 언급하기 때문에 이 물량이 계속 쏟아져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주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팔자 또는 저가 매수 기회다라고 이렇게 서로 의견이 나눠지고 있는데, 좀 이게 현황을 파악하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과거에는 어땠냐? 과거 유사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보통은 블록딜이 일어나면은 초기에는 주가가 급락을 해요. 할인 매각 소식과 공급 증가. 그죠? 그래서 일단은 싸게 팔았다는 거잖아요. 원래 가격보다 할인율이 이렇게 적용했다는 거니까, 싸게 파는 거니까 이렇게 좀 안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공급도 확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영상을 제가 아침에 찍고 있는데 오늘 4월 30일자, 어제 급락을 했어요. 그럼 오늘부터 한 1, 2주간 어떻게 되느냐? 통상적인 흐름은 추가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심리적인 충격이 있고 또 어제 못 파신 분들 매물 출회가 반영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1에서 3개월 지나서는 어떠냐? 회사의 기초 체력, 펀더멘탈이라고 하죠. 이게 견고한 경우는 서서히 반등하기도 하는데 지금 산업은행이 여전히 나머지 79%를 이제 1300만 주 팔았는데 그게 전체 갖고 있는 거에 21점 몇 프로밖에 안 돼요. 그 나머지 물량도 계속 팔 수 있다 라는 것 때문에 다시 하락 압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셀트리온 2020년에는 블록딜 이후 급락을 했고 2개월 지나서야 반등을 했고, 카카오는 지금 계속 장기 조정, 물론 실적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어쨌든 블록딜 이후로는 장기 조정인 상태고, 현대중공업의 경우에는 2022년이었는데 정부 지분 블록딜 이후 주가 바로 10% 이상 급락을 했고 이후 한 두 달간은 박스권을 횡보를 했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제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1차, 2차 충격이 반복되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그래서 한 1, 2개월은 버티셔야 될 것 같아요. 1, 2개월은 버티셔야 될 것 같고, 산업은행이 갑자기 근데 또 이런 식으로 블록딜을 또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사실은 어렵죠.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만약 기회비용으로 인해서 돈이 당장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2개월 동안 버티면서 여기 묶여둘 것인가 아닐 것인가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펀더멘털이 괜찮은 상황, 지금 장은 괜찮은 상황이니까 어쨌든 이 조선업이 계속 각광을 받고 있고 다시 오랜 암흑기를 지나서, 그래서 계속 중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는 괜찮다 보는데, 그래서 추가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 하시는 방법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또 추가 블록딜 소식이 있다면은 주가에는 굉장히 부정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겠습니다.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한 한번 이슈에 대한 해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